얘들아, 오늘의 온도가 한 시에 영하 삼 도였어요. 오늘의 온도가 세 시가 되니까 영상 삼 도가 됐어요. 그럼 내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온도 함수는 항상 연속인 건 알지? 그죠? 온도가 갑자기 점프를 하거나 막 튈 수가 없죠. 외계 행성이 아닌 이상은. 그죠? 연속 함수인 전, 전제를 했을 때 오늘 온도가 한 시엔 영하였다가 세 시엔 따뜻하게 영상이에요. 그럼 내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그래프가 오늘의 온도가 영 도인 순간이 한 번 있었겠구나. 언제? 한 시부터 세 시 사이에. 이게 사이값 정리입니다. 이게 전부예요. 알겠습니까? 즉, 남한에서 북한으로 넘어가려면 휴전선을 적어도 한 번은 지나가야 된다. 이런 게 사이값의 정리예요. 그냥. 이해됩니까?
쌤, 근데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그게 이게 위아래로 꺾였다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자, 한 번 이상. 한 번 이상을 무조건 가지게 돼요. 가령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이거 말하는 거야? 그죠? 그러면 지금 영 도인 순간 여러 번 나오지? 자, 사이값 정리는 특정한 값이 음수고 특정한 값이, 그러니까 뭐 일일 때 음수고 지금 삼일 때 양수였죠? 그럼 그 사이에 에프엑스가 제로인 순간이 적어도 한 번 이상 존재한다라는 게 사이값 정리예요. 무조건 한 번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알겠죠? 적어도 한 번 이상 존재한다. 그리고 사이값의 정리는 이렇게 그 응용 문제로 나올 때뿐만 아니라 서술형으로 자주 나오거든. 시험 문제에서. 그 책에 사이값 정리 그 문구가 있어요. 닫힌 구간 뭐 닫힌 구간 A, B의 요 닫힌 구간 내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고 뭐 에프에이가 얼마고 에프비가 뭐 얼마인데 막 그 문구가 있거든. 그대로 외워갑니다. 알겠어요? 그대로 외워서 가세요. 내가 방금 했던 얘기가 정확한 정제된 문구로 적혀 있거든. 그거는 암기야 그냥. 그 한 문장은 암기하세요. 그리고 서술형에 나오면 그대로 서술해 주세요. 그게 가장 깔끔합니다. 알겠죠? 문제를 보면 봐봐. 지금 내가 온, 오늘의 온도를 지금 얘기를 했는데 봐봐. 에프엑스가 있는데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자, 오늘의 온도 마이너스 이 도일 때, 아, 마이너스 두 시일 때 마이너스 일 도래요. 그리고 마이너스 한 시일 때는 일 도래. 그리고 영 시일 때는 이 도래요. 그리고 한 시일 때는 마이너스 일 도래. 그리고 두 시일 때는 이 도래요. 뭐 대충 그릴게. 위아래만 중요하니까. 세 시일 때는 사 도래. 자, 요렇게 점이 찍혀있죠. 그지? 그럼 문제에서 지금 묻는 건 뭐예요? 오늘의 온도가 영 도인 순간은 적어도 몇 번 있습니까? 라는 거죠. 그지? 예, 그럼 난 뭐만 보면 돼요? 마이너스 두 시에서 마이너스 한 시까지 음수였다가 양수가 됐죠. 그치? 그럼 이 중간에 적어도 한 번은 가지게 되, 되겠죠. 그늘. 맞아요?
맞지? 어. 이 구간에서는 선생님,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안 가지는 게 아니라 가질 수도 있잖아요. 가질 수도 있죠. 하지만 안 가질 수도 있죠. 그지? 적어도 무조건 하나는 가진다라는 그런 조건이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없다 전제를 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내려오다 보면 한 번 만나죠? 또 올라가다 보면 또 한 번 만나죠? 얘는 만날지 안 만날지 모르죠? 따라서 내가 확실하게 한 번은 X축을 지나간다고 말할 수 있는 지점은 딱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확실하게 지나가는 지점은. 그죠? 따라서 적어도 두 개는 실근을 가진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선생님, 두 개 이상이 될 수도 있죠, 근데.
어? 왜 두 개라고요? 지금 못 들어갔는데.
아, 미안해. 세 개죠. 어, 세 개죠. 맞아요? 음. 적어도 세 개 이상은 가진다는 거죠? 정답이 이 번이 됩니다. 됐어요? 됐죠?